운전의 신. 미터 분명히 치고 있을 거란 말이야, 카이사 새끼. 아, 이거 내 미니맵을 안 열었구나. 아! <laughs> 어, 신발부터 살까? 이거 존나 그냥 이 머신건이라며. 그냥 이부터 찍어. 왜 이가 어떻게 나가는 거지? 잠깐만. 화면 좀 제대로 해놓고. 아, 근데 또 이거 조용한, 나 방, 조용한 방송인데 좀 조용히 좀 할게요. 아, 뭐야? 머신건이라며. 아, 이거 쿨동안 머신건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느낌 좀 알았잖아. 씨발 그냥 면상이라 그냥. 어, 들어와, 들어와, 개새끼. 아, 머신건 속도에 주체하지 못했다. 어, 어, 주체할 수 없었어. 아, 끊어줘, 끊어줘, 끊어줘. 아, 이게 약간 현자 타임이네. <laughs> 캐릭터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바텀 가가지고 씨발 그냥 다 눈, 그냥 눈덩이 만들어드린다 그냥. 올라프 제조기야 그냥. 눈사람 만들러 가지 않을래? 올라프 만들어줄게. 개새끼가 그냥. 아, 씨발 이거 장거리 반칙? 씨발 새끼 정말. 반칙 반칙. 기다려 기다려. 내가 이래 먼저 되는 거 알지? 솔직히 좀 이 대 일 좀 비겁하긴 하다 근데 너희들. 무섭지 마, 무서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앞으로만 가, 앞으로만 나가. 아니 장막 뭐야, 왜 장막 왜 안 막혀? 어, 야, 갑자기 컴퓨터 멈췄어. 아, 머신건 너무 많이 썼나 보다. 됐다. 이거 컴퓨터 원래 한 번쯤 멈춰주거든요. 이제 다 멈췄으니까 됐다. 어, 뭐야, 수학 뜨는 저것도 있어? 기다려봐. 마무리. 그렇지. 좋았다 방금. 나쁘지 않은 호흡이었어. 백업 바로 갈게. 좀만 버텨봐. 가는 중. 개새끼 내가 없애줄게 이 새끼가. 개새끼가 뭐하냐 너 씨발 새끼 그냥. 너 먹어버려 너는 그냥. 나 개새끼. 어, 근데 쟤 좀 피 좀 차는, 차, 잘 차는 것 같다 쟤. 어, 다 내 거야. 이거 씨에스도 절대 안 뺏기죠? 먹을 생각도 하지 마라. 넌 서포터라고 생각해. 서포터면서 지금부터 싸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 야 기다려. 개새끼. 어, 뭐야 야.
아, 살았다. 기다려봐요. 휘. 지금부터 가요. 지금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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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무조건 가요, 무조건 가요, 무조건 앞으로 고고고고고. 좋았어. 나는 죽어서 가지. 벨트 갈까? 이게 뭐가요? 벨트 가는 거겠지? 약간 원래 눈은 벨트 많이 가니까. 백업 바로 하세요. 뭐야, 어떤 새끼가 깝쳤어요? 바로 갈게요, 형님. 아, 씨발, 오늘 진짜 너무 깝쳐 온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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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아프다? 아, 아, 아. 총알 쿨감 못 치라고요? 알고 있는데? 어, 형, 형! 죽여놓자, 죽여. 으아! 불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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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탄다! 미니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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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언! 그렇지, 불타야지. 이선마 해야 되는 건가? 피해량이, 오케이. 뭔가 이선마 해야 진짜 셀 것 같구만. 총검 쿨 오 초라고? 알고 있는데 그래도 벨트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이... 떠러락? 아, 벨트 괜히 간 것 같다. 벨트 뭔가 재미만 있을 것 같다. 뭐 장막, 아, 장막선마냐 너 설마? 아, 씨발. 아, 도망가요. 우리 뭔가, 너, 야, 너 나랑 좀 조합이 안 맞는 것 같아. 그냥 집 빨리 가요. 경험치 내지 말고. 이 새끼가. 아, 진짜 일당 백 하려다가 막 참았다. 아! 어, 어! 오, 야스! 오케이. 나는 죽어서 집 가. 지금 내가 개핀 줄 알고 지금 방심하고 있을 거 아니야. 나 그럴 때 옆구리치기. 옆구리 지금 어떻게 치냐? 지 바로. 그렇지. 아! 오케이. 어시스트 묻지 않았다. 마무리 들어가요. 좋았어요, 형. 너무 아픈데, 근데? 두 너무 구덱이라고요? 슬슬 좋아져요. 일단 이거 가야겠다. 약간 좀 더 뒤에 출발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약간 기습 느낌으로 포식자 딱 살짝 켜주고 지금부터 가는 거야. 존나 빠르잖아, 그냥. 주체할 수 없잖아. 난 너만 노려. 그리고 얘한테 꺾어 그냥. 아, 아, 뭔가 기관총 처음에는 아니야. 근데 지금 여전히 세. 내가 약하다고 생각하니까 약한 거야. 아, 이거 미니언도 이거 통과됐나? 기억이 안 나네. 오? 개새끼야! 아, 이거 진짜 너무, 아, 더블 썼으면 죽였겠다. 아, 아, 너무 나 약했다.
슈렐리아 가자고요? 슈렐리아 너무 잡템 아니야? 이거 사서 갈래. 데스캡으로 바로 가야겠어. 모자부터 써야겠어. 어, 근데 top에 약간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데? top에 도움 갈게요. 막 갱 지리네 이거. 바로 갈게요 형님. 일단 신발 켜주고 바로 가자. 나는 절대 못 살아가. 살아가봐 한번. 나 앞으로만 가. 어딘데? 어딘데? 너희들 왜 이렇게 뒤에 있냐 근데? 이 맛이군. 음, 뭔 느낌인지 알았어. 다시 한번 더 가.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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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아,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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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우리 팀 안 무빙했으면 저 새끼가 죽인 건데. 아, 조금 까비스. 아, 계속 집에 뒤에서 가야겠네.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겠어. 약간 갱킹하는 스타일이구나. 정글러 스타일로다가. 오, 뭐야, top에 너무 많은데? 바로 갈게요. 지금 내가 여기 간 줄 몰랐을 거야. 여기 갔다가 타워 치고, 타워 진짜 천하 타워를 치고 이 새끼 아래로 이렇게 쓸 거거든 분명히. 그렇지. 왜 새끼가. <laughs> 좋아 좋아. 아, 쟤 혼자 더, 다 커버가 가능한데 뼈 비켜요 형. 아, 이거 이거 가기 잘했다. 벨트 벨트 좋네. 벨트 괜찮은데? 와, 너 좀 건방지다는데 너? 와, 씨바 새끼 너 뭐하냐 너? 바로 갈게요 형님. 이 새끼 나는 이런 거 바로 복수하는 스타일이잖아. 어디로 가는데? <laughs> 아! 봐줬다? 아, W를 못 피하는 각에 샀다. 근데 이거는 진짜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었어 이거는 진짜. 오케이, 미드 지원 갈게요 형. 바로 갈게요. 씨바 새끼 미드에서 감히 우리 팀을 죽여? 누구야, 너야? 씨바 너냐고 너냐고. 아, 얘 너무 세다 근데. 와, 뭐야, 얘 왜 이렇게 단단해. 아, 중무네. 아, 이 새끼한테 안 깝쳐야겠다. 오케이. 디피지기면 백전백승. 나의 지금 수둔을 알았다. 아, 그리고 이거 그거 그거 가야겠다. 치감. 걔 좀 세요 형님. 어, 뭐야, 야스오가 이렇게 우르프에서 좋았다고? 우르프 이거 제이스 새끼 나 혼내줘야겠어. 매운맛을 보여주겠구만. 크, 드리프트의 신이야. 아, 위로 갈 거지? 위로 가는 거야? 이 새끼가.
어, 건들지 마요. 갱값 제대로 받아가 나는. 어, 뭐야, 너도 죽고 싶어? 와, 뭐야 이 미친. 어, 잠깐만. 어, 아, 잠 미안해요. 아! 와, 씨. 데스캡 있으면 죽였다. 근데 진짜 다 죽이는 거 한 번만 참은 거야. 안 되겠다. 이거 좀 약간 변태같이 게임해야겠다. 궁극기 배웠으니까 이제 재밌게 게임할 수 있겠어. 이렇게 뭔 느낌인지 알지? 핑크 하나 사갖고 다니자. 이제 렌즈랑 핑크가 필수야. Top 죽이죠? 와, 트록스를 못 죽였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뭐야, 너는 개새끼가. 따라랑. 아, 다 터뜨렸어. 아니, 이 새끼가 아트록스가 옆에 있는 줄 아나 본데, 이 새끼 다 바로 죽여. 궁에 쉴드 있는 거 아니냐고요? 어? 어, 뭐야, 보호막이 있네? 와, 이런 것도 있었어? 와, 이게 우르프에만 보호막이 있나 보다. <laughs> 눈을 많이 못 보다 보니까 약간 희귀 챔프, 챔, 챔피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눈덩이 던지는 맛이 있네, 근데 이거. 아, 이거 어딨어? 이거 암살하고 싶은데. 어? 좋아요, 좋아요. 하면서 아, 아, 아 하면서 아, 씨발. 아, 연기가 너무 부족했다. 어, 뭐야, 소나님 왜 죽으셨어? 치감을 가야 되겠지? 아, 여기서 그냥 모렐, 그, 딱, 그 뭐야. 그, 그 마간 그냥 뚫어버리고 싶다. 대포 타고 나간 지장, 아, 그건 그렇죠.
달봉유유님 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수년간 유튜브 보면서 생방을 노렸건만 드디어 사랑합니다. 항상 응원해요.
와, 아, 달봉우유님, 아이고.
히트.
와, 너무 많이 쏘셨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근데 그냥 가볍게 인사 정도만 하셔도 되는데, 그냥, 하... 아, 사장, 감사합니다, 사장님. 와, 달봉우유님 고맙습니다. 와, 진짜 통큰 팬가입. 어, 뭐야, 타워 개꿀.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 오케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털을 잡자. 지금 여기서. 아, 아, 씨발! 아, 이거 어떻게 벗길 방법이 없었어! 아, 너 죽여야겠다! 아, 아, 근데 어찌 달병훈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천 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거 근데 어떻게 벗길 방법 없었겠지? 와, 저거, 어, 아, 씨. 원래 점화 같은 걸로 약간 그 십이대 쉴드 같은 거 원래 막히, 막히지 않았나? 아닌가? 아, 근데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밤끝은 좀 약간 예상하지 못했다.
조원오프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주원아프님 이렇게 고맙습니다.
통큰 팽갑.
아우, 통큰팬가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밑으로 가자. 운전의 신. 밑에 분명히 치고 있을 거란 말이야, 카이사 새끼. 아, 이거 내 미니맵을 안 열었구나. 아! <laughs> 어디야? 어딘데? 어딘데? 어디야? 너야? 너냐고. 뭐야? 바로 먹어줄게. 밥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야무지게 먹어주는 클래스. 미니맵 살짝 이거 안 내려놨구나. 어차피 여러분 뭐 미니맵 안 보시긴 하지만 혹시나 고수분들을 위해서 미니맵 열어놨습니다. 이 새끼 bottom을 밀고 있어? 바로 혼내주러 갈게요. 지금부터 운전하면 돼. 제 새끼 빼기만 해봐. 빼봐 빼봐. 이거를 위로 가는 척 하면서 어 뭐야 그냥 그냥 이거 더블유 맞으면 죽은 거네 그냥. 아 더블유 선만 했어야겠다. 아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형님. 고맙습니다. 또 이거 근데 생방 오셨다 그래가지고 유튜브로 안 보시지 마시고 유튜브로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이 뭐 리액션은 펄킹이에요. 어 여기서 꺾을 수 있나? 여기선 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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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눈치 좋아, 눈치 좋아. 눈치 좋아, 눈치. 오, 눈치가 좋아. 와, 느려짐을 예상했구나. 나 진짜 너, 너를 너무 초보라고 내가 생각했나봐. 야, 이거 내가 느, 몸에 이 슬로우를 눈치채버린 건가? 말투 너무 좋다고요? 사랑합니다. 저도 당신이 너무 좋아요. 죽여놔. 없애놔. 카이사 에이피로 왔네. 하긴 근데 여기서 근데 아 카이사 에이피가 훨씬 재밌겠다. 더블유 계속 맞추면은. 방제 왜요? 아 근데 난 진짜 오늘 게임 안 하려고 방제를 진짜 조용한 방송으로 적어놓은 거란 말이야. 근데 진짜 다른 방송에 비해서 진짜 조용한 편이긴 하잖아. 근데 왜 이렇게 지나가는 데미지 별로 안 세냐? 사이온은 지나가는 데미지가 그냥 거의 뭐 치면 바로 사망각 그런 느낌인데. 씨발 미터 그냥 죽여놔야겠다. 지금부터 운전해 그냥. 여기 커브길 좀 빡세니까 그대로 밑으로 저기로 가, 저기로 가, 저기로 가. 아, 아 지나갈게. 미안해 미안해. 개새끼가 어디라고. 아, 아 미안해. 떠러롱. 아 씨발. 아 근데 내가 순간 하면서 느낀 건데 탱으로 왔어도 재밌었겠다. 더블유로 계속 도망다녀도 되잖아. 질찻이요? 질찻은 뭐 누르는 거 있을 텐데. 근데 괜히 새벽에 제가 방송 킬 수도 있으니까 질찻 하지 마세요. 가끔 그냥 방송 키면 들어오세요. 괜히 질찻했다가 나중에 들어와가지고 새벽인데 이 알람을 몇 개를 보내서 깨우는 거냐고 이러신 분들 있거든요. 나 근데 언제 십오 데스 했어? 게임을 진짜 즐기고 있다는 증거구만. 나만큼 즐기는 친구가 없다는 증거지. 아 라이언님 네 고맙습니다. 아 파이크 새끼 찾으러 갑니다. 제가 어.
웃겨나빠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바로 찾으러 가. 어 파이크 못 찾았고. 무따박걸. 아 와 나 커브를 이렇게 못 꺾었나? 아, 이렇게 고맙습니다.
또로롱. 나 저마일세. 아, 와! 아, 뭐야, 인피네? 아니, 뭐야. 아니, 나는 저 아트록스 태어나가지고 저 크림 모션 처음 봤어. 아, 대가리 그냥 깨전, 그냥 부셔버리네, 그냥. 뭐, 그냥. 나 아트록스가 이렇게 찌르기만 했지, 이렇게 내리 찍어가지고 그 머리 부시는 거 처음 봤네, 그냥. 아, 저게 아트록스 크리모션이구나. 와, 나 처음 봤어. 겹부님 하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근데 너무 감사합니다. 달봉우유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나 이거 계속 어디 잠수나 탈까?
대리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나 그래서 궁을 한번 암살하고 싶은데. 아, 베리님 몇 개 고맙습니다.
자기야.
왜 불러? 아니, 뭐. 아, 죽었다, 이거. 아. 너 가해는 빼고 간다! 오, 도망갈 수 있다, 도망갈 수 있다! 아, 씨발. 벨트가 구린 것 같기도 하고. 총검을 갈까? 차라리? 아, 좀 이따 총검 돈 나오면 총검을 바꿔야겠다. 저 아트록스의 페이커 이십 데스 박았다고요? 아, 이거 완전, 이거 대갈통 부시는 이거? 그럴만해. 약간 협곡의 아, 아트록스랑 다른 느낌? 막 이큐 막 맞추고 막 그지 않아도 돼. 그냥 냅다 달려가서 궁 끼고 그냥 심장부에 그냥 칼 꽂아 넣는 거지. 하, 이러면 절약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럼 나르는 진짜 재미없겠다. 이건 뭐야? 여기는 협곡, 협곡이랑 똑같이 된 거 아니야? 어, 제가 금방 암살하러 갈게요. 좀만 기다려보세요. 아, 잘못 날아갔나? 어, 벽에 갖다 박으시고. 오케이, 에어본까지. 연기 좋았어요? 오야! 아, 나 왜 갑자기 지금 안 움직이나 했어. 아, 나 더블유 켰구나. 아, 아, 나 갑자기 무빙이 안 되더라고. 제 냄새 씹어졌다. 아, 돈 많이 벌어봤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포식자에게 궁 키고 이평 타니까 죽는다고요? 오? 근데 약간 그런 캐릭터들이 그래서 인피를 많이 가는 것 같아. 그냥 나르 같은 것도 그냥 사 인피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그런 느낌으로?
일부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우, 밀표님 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밀표님.
오빠 사랑해 하트 해줘. 에.
오빠 사랑해 하트 해달라고요? 오빠 사랑해 하트요. 공격 속도가 이천삼백십사라는데? 아, 오, 제가 금방 지원할게요. 금방 지원할게요. 음, 다음에 봐요. 오! 아! <laughs> 아, 넌 안 되지. 덤빌 사람 있어야지. 이 새끼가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개새끼.
아! 와, 협곡에도 이, 와, 이런 고수가 아직 남아있었군. 아, 이거 총검 가야겠다. 벨트 너무 구리다. 아, 아까 그 총검 가, 오, 뭐야, 맞췄어, 맞췄어. 완전 너무 약하고. 와, 소나로 워모그를 가네? 소나 힐량 무한 아니야? 워모그 갈, 좋아. 템 선택을 뭐라 하지 말자.
베리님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베리님 오십 개 고맙습니다. 아, 힐 백, 소, 아, 소나트 하나 해달라고요?
소나트 해줘.
이거나 처먹어. <clears throat> 아, 카이사한테 진짜 꼼짝 못한다, 이거. 제가 가서 죽여드릴게요. 아, 이게 용타임 때 여기 있어야겠다. 차라리 암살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변태같이 해야겠다, 그냥. 지금 여기 약간 터가 좋아. 여기로 가자, 여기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나가는 척 하자, 그냥. 지나가는 척. 안 통하나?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일로와, 일로와.
슈퍼짝둥이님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 저 새끼가 어그로 끌어가지고, 아!
나도 해줘.
아, 개빡치네. 아, 큐티포나 종이님, 아, 고맙습니다. 백 개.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왜 써렌치냐고! 아, 씨발. 아, 저 레넥톤이 어그로만 안 끌었어도. 아, 백 개 고맙습니다. 아, 큐티포나 종이님 고맙습니다. 백 개. 이거나 처먹어. 감사합니다.